테슬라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애플에 이어 테슬라도 중국에 굴복. 데이터 센터 중국 현지에 세운다. 미국 전기차 회사 테슬라도 중국에 데이터 센터를 설립했다. 애플이 중국에 데이터 센터를 세우고 결국 고객의 개인정보를 넘겨준 데 이어 중국에서 사업을 하는 미국 대기업들이 잇따라 중국 당국에 굴복하고 있는 셈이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테슬라는 이날 오후 웨이보를 통해 중국 현지에 데이터 센터를 세웠고 중국에서 판매되는 모든 차량에서 생성된 고객 정보 데이터는 이 데이터 센터에 저장될 것이라고 밝혔다. 관련 데이터는 모델 쓰리와 모델 와이 차량을 망라한다. 테슬라는 향후 중국 전역으로 데이터 센터 네트워크를 확대할 예정이라고 덧붙였다. 테슬라는 중국 내 매출의 급증과 함께 중국 당국에서 견제도 강하게 받고 있다. 최근 중국 정부가 국가기관과 군부대 건물에 테슬라 차량의 출입과 주차를 금지하는 조처를 한 것으로 알려졌다. 테슬라 차량에 설치된 카메라나 센서 등이 민감한 정보를 수집한다는 이유 때문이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는 테슬라는 결코 스파이 활동을 하지 않는다고 주장했지만 결국 중국에 굴복한 셈이다. 중국은 이천십칠 년 시행한 사이버 보안법을 통해 중국 내에서 수집된 개인정보 등 데이터는 반드시 중국에 보관하도록 의무화했다. 작은 기업은 이를 회피하곤 하지만 대기업들은 여지없이 규제를 받고 있다. 중국의 데이터가 보관될 경우 이는 중국 정부가 합법적으로 접근할 수 있다는 의미도 된다. 앞서 미국 뉴욕타임스는 애플이 중국 현지에 세우고 있는 데이터 센터의 정보관리 권한이 결국 중국 당국에 넘어갔다고 보도한 바 있다. 애플은 암호화된 고객 데이터를 풀 수 있는 디지털 키만큼은 미국에 두려고 했으나 중국 당국은 디지털 키도 중국에 보관해야 한다고 요구했고 결국 받아갔다. 중국 내 애플 고객들의 모든 정보가 중국의 감시와 검열 아래에 놓인 셈이다. 애플이나 테슬라 등 글로벌 기업들이 이런 굴욕을 당하는 것은 중국 시장에 목을 메고 있기 때문이다. 애플의 중국 매출 비중은 전체의 이십 퍼센트이고 테슬라는 더 많은 삼십 퍼센트나 된다. 중국 시장이 커지면서 이들의 중국 바라기도 계속되고 있다. 머스크는 지난 삼월 중국 관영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중국의 미래는 위대할 것이라며 중국은 세계 최대 경제대국으로서 큰 번영을 향해 가고 있다고 확신한다고 말하기도 했다. 이와 관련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는 중국에 진출한 글로벌 기업들이 스톡홀름 증후군을 보이고 있다고 지적했다. 천구백칠십삼 년 스웨덴의 수도 스톡홀름에서 발생한 강도 사건에서 유래한 스톡홀름 증후군은 납치 인질 피해자가 가해자에게 애정을 느끼고 변호하는 비이성적 현상을 말한다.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는 이제 중국에서 돈을 벌려면 인권 침해나 불공정한 관행 등에 침묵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으며 한 발짝 더 공산당의 충성심도 보여야 한다는 것을 기업가들이 체득하고 있다고 전했다.
애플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대만 TSMC, 애플 칩 생산 착수. 아이폰 십삼 구월 나올까? 글로벌 파운드리 업체 티에스엠씨가 지난해보다 이른 시점에 아이폰 프로세서 생산을 시작하면서 아이폰 십삼이 구월에 출시될 가능성이 높아졌다. 대만 아이티 전문 매체 디지타임즈는 티에스엠씨가 올 하반기 출시 예정인 아이폰 십삼 시리즈용 에이피 에이십오 바이오닉의 생산에 나섰다고 보도했다. 에이십오 바이오닉은 아이폰 십삼의 두뇌 역할을 할 핵심 칩이다. 보도에 따르면 에이십오 칩에는 이전 에이십사 칩과 마찬가지로 오 나노미터 공정이 적용된다. 당초 삼 나노미터 공정이 적용된다는 소문도 있었지만 실제 제작에는 전작보다 개선된 오 나노미터 공정이 채택됐다. 일반적으로 공정이 정교화될수록 제품의 성능은 개선되고 소비 전력은 줄어든다. 티에스엠씨의 에이십오 바이오닉 생산 개시는 아이폰 십삼 양산이 멀지 않았다는 사실을 의미한다. 애플은 통상 초여름부터 신형 아이폰 양산을 시작하고 구월경 이를 완료한 후 신제품 공개 행사를 갖는다. 하지만 지난해는 급작스러운 코로나십구 대유행으로 공급망 불안이 가중되면서 애플은 예년보다 늦은 구월에야 아이폰 십이 시리즈의 양산을 시작했다. 올해는 관련 문제가 다소 해소되면서 다시 구월 출시가 가능해질 것이란 분석이다. 애플 전문가로 유명한 밍치 궈 티에프 인터내셔널 애널리스트도 작년 십이월 아이폰 십삼은 전작처럼 대량 생산 지연 사태를 겪지는 않을 것이라 예측한 바 있다. 한편 지난해 출시된 애플의 첫 파이브지 스마트폰 아이폰 십이 시리즈가 기대 이상의 성공을 거두면서 아이폰 십삼을 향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다. 글로벌 시장조사 업체 카운터포인트 리서치에 따르면 애플 아이폰 십이 시리즈 삼 종과 전작인 아이폰 일레븐은 삼성전자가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 조기 출시라는 강수를 뒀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전세계 스마트폰 판매량 일에서 사 위를 차지하는 기염을 토했다. 업계에 알려진 내용을 종합하면 아이폰 십삼은 오 점 사 인치, 육 점 일 인치, 육 점 칠 인치 모델로 출시된다. 애플 전문 매체 맥루머스는 아이폰 십삼의 디자인은 전작과 유사하지만 카메라 모듈은 두꺼워질 것이라 보도했다. 이는 스마트폰 카메라 성능 고도화 경쟁이 심화되면서 일어나는 현상이다. 아이폰을 상징하는 M자 모양의 노치 디스플레이는 크기가 조금 더 작아진다. 애플이 이어폰 단자를 없앤 것처럼 라이트닝 포트까지 없앨 수 있다는 추측도 나온다. 이 경우 애플은 맥세이프 충전기 등 자체 무선 충전 액세서리 활용을 강조할 것으로 보인다. 이 밖에도 애플은 아이폰 십삼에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 구현이 가능한 엘티피오 디스플레이를 탑재할 것으로 예상된다. 화면의 초당 깜빡임을 의미하는 주사율이 높을수록 눈의 피로가 줄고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해 최근 고급형 게이밍 스마트폰을 중심으로 널리 탑재되고 있다. 씨넷은 올해 아이폰 십삼 공개일을 구월 팔일로 출시일을 십칠일로 예측했다.
한국이 올해도 일 점 오 차 출시국으로 분류되면 시월 초에는 국내 판매가 이루어질 전망이다. 엔비디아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엔비디아 주식 분할, 다우지수 편입 노리나. 엔비디아가 사 대 일 주식 분할을 발표한 것을 두고 다우존스 삼십 산업평균지수의 편입을 노린 결정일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다. 씨엔비씨에 따르면 엔비디아가 주식 분할에 나서 주가가 백오십 달러 수준으로 낮아지면 다우지수 편입 가능성이 커진다. 엔비디아의 주가는 현재 육백이십이 달러 수준이라 현 주가 수준으로는 사실상 다우지수 편입이 불가능하다. 현재 다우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유나이티드 헬스의 주가도 사백십이 달러 수준이다. 다우지수는 뉴욕 증시에 상장된 종목 중 업종을 대표하는 서른 개 종목만을 추려 주가 평균 방식으로 지수를 산출한다. 따라서 주가가 너무 크면 비중이 쏠려 해당 종목의 주가 급등락의 변동성이 커지고 대표성이 떨어진다. 그러나 주가가 백오십 달러 수준으로 떨어지면 지수 비중 관점에서 딱 중간 부분에 걸치게 돼 안정적인 범위대로 들어오게 된다. 씨엔비씨는 다우에서 엔비디아를 교체할 종목으로 아이비엠을 꼽았다. 아이비엠이 올해 말까지 글로벌 기술 서비스 사업부를 분사할 예정인데다 엔비디아가 주식 분할을 하게 되면 주가도 비슷한 수준으로 맞춰지기 때문이다. 에스앤피 다우존스 지수위원회가 현재 오십 달러대 수준인 인텔이나 시스코를 교체할 가능성도 있다. 만약 둘 중 하나가 엔비디아로 교체될 경우 다우 내 기술주의 비중은 커지게 된다. 엔비디아의 산업 내 비중은 반도체 시장의 확대로 상당히 커진 상태다. 이에 따라 회사의 시가총액도 삼천칠백오십억 달러 수준으로 인텔이나 시스코, 아이비엠의 시총은 물론 작년 팔월에 다우지수에 편입한 세일즈포스의 시총도 웃돈다. 씨엔비씨는 세일즈포스의 편입 시기가 지침이 된다면 올해 여름에 진전된 소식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고 전망했다. TSMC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애플, TSMC 직원 및 가족까지 코로나 백신 지원하나. 애플이 대만 티에스엠씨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을 구할 수 있도록 돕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다. 미국 아이티 전문 매체 나인투파이브맥은 애플이 티에스엠씨가 직원들을 위한 코로나십구 백신을 구할 수 있도록 돕고 있다고 전했다. 티에스엠씨는 세계 최대 반도체 위탁 생산 업체로 애플의 아이폰, 맥, 맥북에 탑재되는 반도체 대부분을 생산한다. 티에스엠씨의 코로나십구 환자가 발생해 생산 차질이 발생하면 애플도 시장에 제품을 공급할 수 없는 상황이다.
애플이 이달 안으로 전 세계에 출시해야 하는 아이패드 프로와 신형 아이맥에도 티에스엠씨가 생산하는 엠원 칩이 탑재된다. 매체는 애플이 TSMC 직원과 가족을 위한 화이자 혹은 모더나 백신을 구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다고 전했다. 다만 TSMC 측이 애플로부터 도움을 받는지에 대한 논평을 거부했다고도 했다. 대만은 방역 모범국으로 꼽혔지만 이달 중순부터 코로나십구가 재확산되고 있다. 일일 신규 확진자도 이달 들어 열 명에서 사백 명대로 급증했다. TSMC 공장에서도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다. 지난달 초 TSMC 직원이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코로나십구에 확진됐고 이달 중순에는 중부과학단지 공장 엔지니어 한 명이 확진됐다. TSMC 엔지니어들은 지난 십구일부터 코로나십구 감염 위험 최소화를 위해 조별 근무 중이다. 한편 대만은 코로나십구 확산 후에 극심한 가뭄으로 반도체 생산에 차질을 빚고 있다. 대만 역사상 최악의 가뭄이 지난 연말부터 이달까지 이어지면서 TSMC 공장의 공업 용수가 바닥났다. 대만 정부와 지역 자치단체에서 파인애플 경작에 쓸 농업용수까지 티에스엠씨로 보내고 있지만 부족한 상황으로 알려졌다. 쿠팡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쿠팡, 전년의 높은 베이스도 끄떡없어. 엔에이치투자증권이 쿠팡에 대해 차별화된 성장을 이어나갈 것으로 보이지만 단기 overhang 리스크는 확인이 필요하다는 진단을 내렸다. 이지영 엔에이치투자증권 연구원은 금번 일 분기 한국 이커머스 시장 성장률은 영 점 삼 퍼센트에 불과하였으나 쿠팡은 십일 퍼센트의 차별적인 성장을 기록했다고 설명했다. 이어서 다양한 서비스 확대를 통한 신규 고객 유입, 고객 lock-in 강화, 그리고 상품 카테고리 확대 등에 힘입은 결과 전년 코로나의 높은 베이스가 있었던 이에서 삼월에도 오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을 보였으며 연간으로도 삼십 퍼센트 이상의 높은 성장이 무난할 것으로 보인다고 전망했다. 이 연구원은 쿠팡 금번 컨퍼런스 콜을 통해 일에서 이 년 내 과거 칠 년 동안 투자했던 물류 인프라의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규모를 구축하겠다고 밝혔는데 이로 인해 올 하반기부터 국내 이커머스 시장 내 지배력이 더욱 두드러질 것이라고 분석했다. 이어서 쿠팡 성장성이 글로벌 이커머스 그룹 내에서 단연 선두권이고 비즈니스 모델도 단순한 비투씨 혹은 씨투씨를 넘어 end-to-end commerce로 차별성이 명확한 만큼 현재 주가를 기업 본질 가치의 바닥 수준으로 추정한다고 진단했다. 다만 이 연구원은 단기적으로 오월 십팔일 일 점 오 퍼센트, 유월 구일 칠 점 오 퍼센트, 구월 칠일 잔여 지분의 보호예수가 해제될 것으로 예상되어 단기 overhang 리스크에 대해서는 확인이 필요하다고 진단했다.
한편 쿠팡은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실적에 대해 순매출 사십이 점 일억 달러, 영업이익 마이너스 이 점 칠억 달러, 당기순이익 마이너스 이 점 구억 달러로 외형 및 수익성 모두 시장 예상치 수준의 실적을 발표했다. 부문별 매출 증가율은 리테일 부문이 삼십팔 점 일억 달러, 기타 부문이 사 점 영억 달러 기록. 활성 고객 수가 이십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카테고리 확장에 힘입어 객단가도 사십사 퍼센트 신장했다. 동사의 리테일 부문 신장률 칠십 퍼센트 와이와이는 국내 이커머스 시장의 성장률인 이십일 퍼센트 와이와이를 크게 상회하며 경쟁력을 입증했다. 매출 총이익률은 십칠 점 사 퍼센트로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하락하였는데 카테고리 확장을 위한 투자 확대 때문으로 이 연구원은 분석했다. 영업적자는 전년 동기 대비 일 점 구억 달러가 크고 매출액 대비 판관 비율도 이 점 구 퍼센트포인트 상승하였는데 가장 큰 이유는 일 분기 일회성 주식 보상 비용이 반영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이 이 연구원의 진단이다.